안쪽으로 산 쪽으로 바로 직각을 그 옹벽과 직각을 그리면서 그러니까 서쪽에서 동쪽으로 직진합니다. 직진. 그래가지고 한 10m 가다가 갈라집니다. 직각으로 T자가 되죠. T자. T자 골목이 나타납니다. 그러니까 요리 진행하다가 T자 형태로 갈라집니다. 왼쪽으로도 가고 오른쪽으로도 갑니다. 그 다음에 가다가 또 여러 가지 갈래를 치는데 그까지는 복잡하니까 그냥 오늘은 T자로 친다는 것이 백주넘이의 지도에도 그 T자로 된 모양이 나타납니다. 그러니까 백주넘이는 거기에 돌아다니면서 유골, 그 백골, 조선인 강제징용자 백골 물 빼고 다 세봤답니다. 1, 2, 3, 4, 5, 6 그래가지고 980개라고 떠들고 다닌 것이 저한테 그게 채취가 돼가 있습니다. 그거는 뭐 지금 말하면은 또 복잡해서 시간이 가니까 그 정도에서 생략하겠습니다. 그거 다 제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모양이 틀립니다. 그 박숭희 군은 화약을 사용하지 않았다고 법정에서 진술했고 또 화약을 사용할 수도 없고 또 사용할 수 없었다는 그 증명 서류를 제가 다 가지고 있어요. 박숭희 그또 남구청에서 제가 찾았습니다. 그 찾을 적에 아이러니컬하게도 김무성의 보좌관 강아무개 그 보좌관이면 국회의원 국회 그 보좌관들 중에 제일 높은 사람이었습니다. 당시입니다. 이름은 내가 밝히지 않겠습니다. 그분이 정말 저한테 적극적으로 열성적으로 해가지고 자기의 지역구인 남구청에 그 부탁을 해가지고.